안녕하세요, 꽃님들. 꽃길 제라늄 농장입니다. 요즘 날씨가 황사 아니면 구름, 황사 아니면 구름, 쨍한 날이 뭐 있는 날은 황사가 있고, 내일 또 비가 많이 온다고 하니 또 날씨가 어, 비 오기 전날에 요런 음, 저희 집 앞에 요런 풍경들 또 한번 보여드리면서 어, 오늘은 와, 저희 집에 엄청 묵둥이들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요렇게 원예 체험, 원예 치료, 힐링 정원이라는 타이틀로 이렇게 농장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안에 들어가서 저에게 있는 어, 어, 큰 대품들을 오늘 소개 한번 해드리고 있겠습니다. 자, 농장 입구로 들어왔는데, 야, 저기 앞에 크다란 아이 <laughs> 한 몇 년 된 것 같습니까? 제가 볼 때 제 심적인 심정은 한, 한 오백 년 묵은 것 같은데, 야, 이거 한번 보십시오. 자, 제 마음으로 오백 년 묵은, 자, 큰 제라늄 한 이, 삼 년 키운 것 같습니다. 자, 얘는 송알송이라는 아이고, 이거 한번 보십시오. 이거 제 화분 안에서 지금 이렇게 <laughs> 무지막지하게 크게 있습니다. 또 얘는 미즈, 미, 미즈, 미즈아로 스트로베리라는 아이고, 이 아이도 엄청 지금 화분에서 자, 큰 아이들로 이렇게 키우니 너무 멋있습니다. 다음은 레이크인데, 얘도 레이크고 얘도 레이크라고 그렇게 알고 있는데 두 가지 종류라고 들었는데 그거 확실한지는 모르겠는데 저는 레-, 얘도 레이크로 전해드려서 이렇게 또 별표를 해두었고 얘도 레이크로 알고 있습니다. 자, 얘들은 한 삼백, <laughs> 삼백 년 묵었지 않을까요? 얘들, 얘는 와, 무지막지한 오백 년 묵은 <laughs> 에스더블유 부케입니다. 자, 오늘 이렇게 감상 한번 해보시고, 혹시 또 여기 있는 아이들 큰 대품 뭐 판, 아, 그 대신 오셔야 될 것 같은데 뭐 또 원하시는 분은 제가 또 판매를 해도 되니 찾아오시면 좋겠습니다. 아, 저희 농장이 오는 길이 꼬불 조금 산골인데 오는 길이 다들 여기가 맞나 맞나 하고 이 산골에 설마 이런 게 있을까 하고 이렇게 다들 오신대요. 근데 오는 길이 <laughs> 너무 아름답대요. 너무 아름답고 하니 여러분들 여기 오시면 어, 어, 여행 삼아 나들이 삼아 한번 구경 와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백 년 묵은 아이들, 삼백 년 묵은 아이. 자, 요렇게 오늘 한번 자, 구경시켜 드리고, 어, 뒤쪽에는 어, 오늘은 색깔별로 한번, 음, 맞춰, 색깔별로, 요즘에 이제, 어, 꽃님들께서 보니, 어, 신상을 찾으시는 분도 계시지만 또 뭐 우리 저희들이 흔히 말하는 흔둥이라는 애들, 뭐 예전부터 꽃볼 예쁜 아이들, 그런 또 아이들도 많이 또 구매를 하고 있는데 오히려 <laughs> 그런 아이들이 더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또 이렇게 예, 가드닝을 하시는 분들이 또 깔별로 색깔별로 또 이렇게 다 찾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제가 그냥 나름 음, 그렇게 한번 찍어 봐 드리고, 어, 거기 나오는 아이들 중에 지금 삽목이가 있는 애도 있고 없는 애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냥 오늘은 제가 깔별로 한번 찍어 보내드리겠습니다. 제가 오늘은 음, 제 나름대로 베란다 가드닝을 한다면 어, 저희 이제 꽃도 이제 색깔별로 이렇게 깔별로 이렇게 넣고 이렇게 한번 제 나름대로 한번 꾸며봤습니다. 베란다 가드닝을 어, 이렇게 하면 어떨까? 자, 색깔을 이렇게 중간중간 쨍한색, 흰색 뭐 이런 꽃들, 제라늄 꽃들로 하니 지금 자, 베란다가 꽉 살 것 같지 않습니까? 자, 지금 여기에 있는 아이들은 얘는 어, 팬시 종류인데 이름이 앨리스 마치라고 지금 막 와 완전 대품으로 이렇게 있고, 자, 얘는 이름표가 없는데 지금 너무 예쁘게 이렇게 수형이 또 너무 예쁘게 자란 아이입니다. 자, 얘는 송일락, 송일락이라는 아이입니다. 자, 보라색 색감이고, 자, 이렇게 또 얘는 아마 시리티나 좀 될 것 같아요. 시리티나, 시리티나. 자, 시리티나. 아, 그리고 아 저는 제가 개인적으로 나다케이, 아 스티브 아니타, 요 아이가 꽃볼을 한번 보시면 꽃, 꽃이 이렇게 입장이 장미형은 아닌데 또 이렇게 안으로 이렇게 오므려진 게 보면 이렇게 장미형처럼, 저는 요 아이 잎, 꽃 잎이 너무 예쁩니다. 자, 얘는 어, 피, 비키라는 아이비 종류고요. 자, 요 아이 한번 보십시오. 하얀색 안드레아 소피. 자, 요즘에 이런 아이들이 좀 지났던 요런 아이들이 좀 잘 찾기가 힘든 것 같아요. 자, 요 아이는 밤무. 야, 그렇게 밤무, 밤무, 밤에 뜨는 무지개라고. 자, 요 아이 꽃 프릴 한번 보십시오. 야, 이렇게 프릴이 참 장난이 아닙니다. 아, 또 요 아이는 에이와이 펜으로 추는 춤인데, 와, 정말 한번 보십시오. 꽃잎. 꽃잎도 예쁘지만 이 아이는 잎장도 예쁜 아이들로 잎장 보고 이렇게 또 구매 가시는 분도 계십니다. 에이와이 펜으로 추는 춤. 와, 색깔 한번 보십시오. 짱하니 이렇게 꽃도 오랫동안 피고 또 꽃 인심도 좋은 아이인 것 같습니다. 자, 요 아이는 피비라는 아이입니다. 완전 쨍한 핑크. 쨍한 핑크. 얘는 달보드레. 꽃이 달보드레한 느낌이 들지 않나요? 달보드레. 자, 요, 요 아이는 날라별에. 날라별에. 이렇게 또 흰 꽃을 중간에 한번 넣어 보았고, 얘는 엔젤 오렌지 슈시라고. 자, 참 이름도 전부 다 이렇게 작명하시는 분들 보면 참 애들 맞게 정말 잘 이름을 잘 지는 것 같아요. 자, 얘, 얘는 에이와이 풍경. 자, 에이와이 풍경이고, 에이와이. 자, 에이와이 풍경. 얘는 아랑가을. 꽃볼이 동그랗게 이렇게 하얀, 하얀 거랑 약간 핑크 물었는데 이렇게 전체로 보면 흰색 계열의 꽃입니다. 아랑가을. 아, 얘는 모네 핑크 샤벳. 꽃 색감 한번 보십시오. 두 가지 뭐 깨순이랑 뭐 세 가지 색이 막 섞여져 있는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어, 베베 아니스. 잎장도 꼭 팬시 느낌 살짝 드는 것 같고, 꽃도 한번 보시죠. 꽃 색깔. 자, 잎이랑 꽃이랑 이렇게 조화가 이렇게 잘 어울리는 아이입니다. 또 쨍한 아이, 제가 좋아하는 볼드 픽시입니다. 볼드 픽시. 자, 이렇게 보면 한눈에 <laughs> 들지 않습니까? 띄지 않습니까? 볼드 픽시. 또, 또 앞에 아름다운 미소. 아름, 아름다운 미소가 꽃을 이렇게 찬찬히 들여다보면, 야, 요, 요 가 쪽으로는 핑크, 아니 살구색 같은 색이 또 이렇게 감싸 있고, 속 안에는 또 약간 옅은 또 뭐 그 핑크나 그런 색이 이렇게 딱 속에 있고, 이렇게 아름다운 미소. 자, 얘는 셀크 오로라. 저도 셀크 오로라가 어찌 보면 또 사과 같은 느낌도 좀 드는데, 이 아이도 와, 꽃볼이 지금 얘는 삽목에서 조금 큰 아이지만 좀 많이 키우시면 꽃볼이 엄청 크고 정말 화려하고 예쁜 아이입니다. K 차미 코키. 자, 예. 뭐 송겨울 같은 느낌은 드는데 그 아이보다는 색감이 조금 덜 빨갛고 또 나름, 자, 이렇게 보시면 와, 꽃볼이 동그랗게, 자, 이렇게, 자, 이렇게 예쁩니다. 자, 또 이 아이는 핑크, 야, 유포트인데 얘도 유포트고 얘도 유포트인데, 자, 아이가 이렇게 큰 아이들은 꽃볼이 이렇게 큽니다. 조금 이제 얘들도 키우면은 자, 이런 꽃볼이 되겠죠. 자, 요 아이는 블랙맘바. 자, 블랙맘바 이 아이도 잎장도 예쁘고 꽃도 찐 핑크로 또 예쁜 아이입니다. 자, 옆에, 자, 아까 베베 아니스랑도 어찌 보면 비슷한 것 같은데, 자, 좀 틀립니다. 주이시 자몽이라는 아이고요. 잎은 연두빛이고 꽃색은 이렇게 빨간색으로, 빨강은 아니지만 찐, 짙은 주황색으로 이렇게, 와, 자, 주이시 자몽. 이 아이는 유명한 러시아 매드펄 화이트. 꽃 색깔 한번 보십시오. 참, 완전히 하얀색.
쌀이나무 꽃이 피면은 요렇게 쫙 피면 이렇게 얘처럼 이렇게 많지는 그, 어, 풍성하진 않지만 이렇게 하얄까요? 아, 이렇게 제라늄 중에 이렇게 하얗게 피는 아이는 음, 어, 도브 피코티? 걔랑 얘랑 이렇게 하얗게 피는 것 같습니다. 어, 얘는 지아딜런 투. 이 아이도 색감이, 자, 보십시오. 크, 정말 <laughs> 감탄이 절로 나오는 색감입니다. 지아딜론 투. 얘는 해피퍼피라는 아이고, 와, 꽃이 자, 이렇게 꽉 차 있는 꽃입니다. 해피퍼피. 다음은 트윈 어웨이. 와, 얘도 한번 보십시오. 꽃 꽃인심 좋고, 자, 어, 요, 자, 요, 요 아이 요렇게. 자, 요거 얘 또 그리고 얘는 송담이라는 아이인데 꽃 색깔 한번 보시면 자, 이렇습니다. 자, 요거는 제 지인이 <laughs> 그려준, 요즘 뭐 천아트가 막 많이 유행하던데 이렇게 그려준 거. 자, 이렇게 한번 쭉, 자, 삼백 년 묵은 저의 대품들과 함께 이렇게 가드닝을 한번 꾸며 보았습니다. 자, 여기 고무신에 <laughs> 이렇게 그린 거랑. 자, 어, 오늘 또 여러분들 어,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 어, 이렇게 베라, 베란다 가디, 가드닝을 이렇게 꾸며 놓으면 좀 저의 하우스 안에도 이렇게 보면 항상 이렇게 흐뭇한 마음인데 여러분들도 또 그런 마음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언제든지 문의 주시고요. 여기 있는 아이들 중에 삽목이가 이제 완판된 아이들도 있어서 없는 아이들이 있습니다. 없는데 <laughs> 달라고 떼쓰시면 안 되고요. 언제든지 문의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꽃길 제라늄 농장이었습니다.